저희가 오늘 모시고 온 분은 정말 모토가 항상 웃자. 일본에서 오신 체리블렛 레미 씨를 소개합니다.
아, 레미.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체리블렛의 레미입니다.
아, 반가워요. 예, 레미 씨. 레미 씨는 한국에 어떻게 오게 됐어요?
제가 어릴 때부터 가라테를 배웠었는데 그때 시합을 하는 선수였어요.
예. 아, 가라테 선수였어요?
네. 그런데 그 가, 가족들이랑 한국에 여행을 왔을 때 K-팝에 빠져서 매력이 있잖아요.
예. 아.
그래서 K-팝 가수로 꿈이 바뀌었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한국에 오게 됐어요.
아, 가라테는 몇 년 했어요?
칠 년 정도 했어요.
칠 년.
오. 지금 외모만 봐서는 너무 연약해 보이시는데.
저 가라테 볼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저희 박수로 한번 저 가라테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오, 자세 나온다.
오, 눈빛, 눈빛.
헤이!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들려.
헤이! 헤이!
오, 야. 이게.
아, 레미 씨 가라테 눈빛이 달라요.